어, 워라밸을 주 단위로 워라밸 하시면 영원히 노동에서 못 벗어나. 걸으면서 무슨 운동할까? 운동하면서 운동 생각해야 돼. 돈 벌면서 돈 버는 방법을 생각해야 되는데
김짠부.
어, 지금 한국이 아니시죠?
세계여행 중이에요. 세일링 요트를 타고 우리 딸과 남편과 딸 선생님하고 개인교사 선생님까지 네, 네 명이서 그래서 어제까지 포르투갈에 있다가 지금 오늘 새벽에 파리에 도착했습니다.
진짜 제일 부러운 <laughs> 삶인 것 같아요.
영국에서는 매년 그 부자 순위를 매기는 게 있어요. 사백 대 부자 순위에 제가 들어갔어요. 작년에, 재작년에도 들어갔고 작년에도 들어갔는데 삼백사십오 위인가? 제가 그렇더라고요. 이민자 중에서는 가장 성공을 했고요. 베컴이, 베컴이 저보다 훨씬 뒤에요. 정말 유명한 사람들, 저보다 뒤인 사람들 꽤 많은데 제가 왜 그 사람, 그 사람도 기억하고 또 엘리자베스 여왕이 저보다 한 십이, 제가 삼백사십오 위인데 엘리자베스 여왕이 삼백오십사 위인가 막 이래요.
아, 대박.
열심히 살면 성공하는 줄 알았는데 열심히만 산다고 성공하는 건 절대 아니에요. 만약에 열심히만 산다고 성공했으면 우리 엄마가 더 열심히 살았어, 나보다. 시골에서 농사 그렇게 열심히 져도 아직도 뭐 부자라고 말할 수는 없죠.
음.
가난하지는 않지만. 그래서 이제 공부를 하기 시작했죠. 이런 사람들 뭘 달리했나. 나랑 비슷한 백그라운드 사람만 제가 공부했는데 한 천 명 정도를 공부하면서 책을 읽었죠. 뭐 공부할 게 그때 뭐 인터넷도 많지 않았었어요. 뭐 일곱 개 정도를 큰 거를 뽑아요. 그래서 그거를 대변을 해요, 저랑. 그 사람들한테 배운 걸 저한테 써먹어서 저는 오 년 만에 백 년 이루고도 못 이룰 부를 제가 이루었잖아요.
그러면 그 천 명 정도를 이렇게 분석하셨다고 하셨잖아요. 거기서 본 것 중에 가장 감명 깊었던 거를 공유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그 중에 하나가 크게 성공한 사람들은요, 꿈이 명확해요. 저도 꿈이 명확했어요. 부자가 될 거야 였는데 이런 부자가 될 거야가 아니라 얼마 부자가 될 거야. 꿈이 명확해. 정확하게. 어, 백억짜리 부자가 될 거야. 십억짜리 부자가 될 거야. 일억짜리 부자가 될 거야. 이거를 딱 정해야 돼. 두 번째, 이 사람들은 데드라인을 항상 명확한 숫자를 언제까지 이룰 거야. 이렇게 이 사람들은 데드라인을 항상 정하는데 그것도 잠재의식에 무인자동차 같은 내비게이션에 어디에 언제까지 데려다줘 이런 내용이나 똑같고요.
음.
세 번째, 이런 사람들은 행동을 해, 행동. 액션 플랜을 한 세 개를 적어. 매일 아침에 일어나면 내가 이거에 가까이 가기 위해서 오늘 내가 할 일.
음.
김짠부님 같은 경우는 부동산에 전화해서 요즘 시세가 어떤지 물어봐야 되겠어. 뭐 돈이 있어서가 아니라 돈이 있으면 부동산 보러 다닐 거야가 아니에요. 이 사람들은, 성공한 사람들은 돈 있으면 살려고 돈을 벌려고 부-, 부동산을 보러 다니는 거지. 그리고 미래엔 어떤 회사가 성장을 할 것인지, 어떤 사업이 미래에 성공할 것인지 미래를 공부하는 정도는 할 수 있잖아. 많이 안 해도 돼. 그냥 인터넷에 쳐봐도 되고 유튜브에 쳐봐도 되고, 어, 그런 책을 갖다 보면 제일 좋지. 좋은 행동을 하는 거야.
음.
근데 네 번째는 나쁜 습관을 버려야지 돼. 가난할 수밖에 없었던 나쁜 습관이 분명히 있어. 갑자기 충동 구매를 한다거나 자존감 올림답시고 산다거나 건강에 나쁜 거는 꼭 버려야 되고, 내가 설탕을 너무 많이 먹거나 너무 기름진 걸 먹거나 이런. 그 다음에 이제 시간을 많이 버-, 버는 거야. 너무 긴 에스엔에스나 너무 오래 하는 게임이라든가 이런 거는, 저는 게임을 옛날에 저도 했었거든요. 외롭고 심심하니까 이 년 동안 뭐 했겠어. 게임, 게임하고 테레비 보고 그랬었겠지. 다운받았던 거 다 지워. 그러면 다시 깔고 다시 해야 돼. 그리고 또 지워. 그러면서 그게 점점점 이 의지가 점점점 강해지고 점점점 없어져. 부자가 되려면 소비를 좀 덜 해야지. 어떤 소비를 안 하겠다라고.
음. 네.
그리고 이제 부자들은 진짜 성공한 사람들 명상력이 강해.
아.
그러니까 팀 페리스가 그러잖아. 타이탄의 도구들에서 부자 자기가 인터뷰한 사람도 한 팔십 몇 퍼센트가 아침에 명상을 한대. 그러니까 나는 이제 시각화를 하는데 가고 싶지 않은 거는 생각도 하지 말고 지워버려요, 머릿속에서.
음. 음.
그 시각화하는 법도 제 유튜브에 나와 있는데, 김짠부님이 나는 백억을 십 년 안에 벌 거예요 했으면 내가 백억 벌었던 상태, 내 상태가 어떤 것을 하나, 한번 봐봐. 나는 어떤 집에서 살고 있고 어떤, 어, 인자한 사람이 되어 있고 주변에 어떤 친구들이 있고 어떤 가족들이랑 살 것이다 라는 것을 상상을 한다는 거예요. 종이에 적던 컴퓨터에 적던 그렇게 적어서 바탕화면에 깔아놔. 글씨에 써놓으면 이게 없는 것이 아니라 벌써 이제 존재하는 것이 되는 거죠. 그런 것들이 성공하는 사람들의 큰 거다. 그래서 저, 어, 그럼 나도 한번 해봐야 되겠네. 그 얘기를 알고 나서 바로 그럼 나는 어, 오 년 안에 삼백억 벌 거야. 삼백억이란, 어, 뭐 진짜 십억 되면 죽으려고 했던 사람이에요.
아.
너무 큰 돈이잖아요. 이거 절대 못 벌잖아요.
네.
근데 나는 이 말을 먹어버리려고, 진짜 믿어버리려고 마음을 먹고 딱 정했어요. 한치의 의심도 없고 오 년이란 데드라인과 딱 적었어. 근데 그거보다 훨씬 더, 훨씬 넘쳐 흐르게 이룰 수 있게 된 거죠. 그래서 진짜 오 년 동안은 포커스를 했죠.
제 채널에는 이공삼공이 정말 많은데 채널 구독자분에게 어, 한마디 해주신다면 어떤 말을 해주고 싶으신지 궁금합니다.
네. 첫 번째는 여러분들 잘 생각하셔야 되는 게 이십 대는 시드머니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돈 많은 진짜, 어, 좀 저 같은 연-, 사람들을 보면 자세히 보면 이십 퍼센트가 자기가 번 돈이고 팔십 퍼센트는 돈은 굴린 돈이다. 근데 그 이십 퍼센트가 그래서 시드머니다. 투자도 중요하지만 노동으로 번 돈에 그게 어마어마한 가치가 있다. 그러니까 노동을 꼭 겸했으면 좋겠다라고 저는 생각해요.
음.
그리고 이십 대, 삼십 대 때 여러분들이 이제 가끔 명품 가방도 사고 싶고 뭐 스포츠카도 사고 싶고 이러면 이게 이제 여러분 조금 나이 먹어서는 열 개야. 열 개라고 생각해. 내가 지금 좀만 참으면 열 개를 살 수 있는데 내가 열 개의 스포츠카를 진짜 사가지고 람보르기니 뭐 갈아타면서 살 수 있는 돈을 지금 한 대로 쓰는 것이다.
음.
그래도 하고 싶으면 해야 되겠지만 그 시드머니에 대한 그걸 마인드를 좀 갖고 갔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는 사람들이 많이 욜로족, 워라밸 이렇게 말, 말씀 많이 하시잖아요. 워라밸 해야 돼요. 워라밸 해야 되는 건 맞는데 어, 워라밸을 주 단위로 워라밸 하시면 영원히 노동에서 못 벗어나. 아침부터 여섯 시간 칼퇴근 일을 하고 저녁에는 진짜 내 인생을 즐길 거야. 그런 시간 단위로 이렇게 끊어서 워라밸 하시는, 하시는 분들은 죽을 때까지 일을 해야 돼. 그리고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때 돈이 많지 않은 확률이 굉장히 많아. 근데 내가 워라밸을 어, 켈리처럼 내 인생에 갈 수 있는 최고치를 내가 가보겠다. 오 년 정도 걸리면 웬만하면 그 한 분야의 최고치 갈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목표를 내가 지금 하는 분야의 최고치를 찍어보겠다 생각해서 오 년을 타겟으로 잡고 진짜 열심히 일했어요.
음.
저는 진짜 취미생활, 뭐 친구도 거의 안 만나고 진짜 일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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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년 동안 딱 했는데, 그래서 내가 갈 수 있는 최고치를 딱 간 다음에 저는 세계여행을 어, 떠났거든요.
음.
그리고 지금도 세계여행 중이고, 실력 향상이 일을 하다가 쉬고 일을 하다가 쉬고 일을 하다가 쉬고 이렇게 해서 올라가는데, 저는 그냥 그거만 했더니 오 년 만에 진짜 이렇게 올라가더라고요. 김짠부님이 십 년 정도 열심히 해서 나도 켈리 너처럼 세계여행을 하고 싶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렇게 워라밸을 하셔야 된다고 생각해.
음.
이제 세계여행을 하면서 만난 사람들이, 내가 만난 건 아니지만 바로 옆에 세계에서 십 대 안에 부자에 들어가는 구글 창업자가 막 배가 팔백억짜리 배가 옆에 이렇게 서 있었거든요.
와.
그래서 거의 한 달 넘게 같이 보내고, 어, 어떤 사람은 진짜 제가 일찍 정년퇴직한 사람 중에 가장 빨리 정년퇴직한 사람 스물네 살에 정년퇴직을 한 거야. 열여섯 살 때 고등학교 다닐 때 회사를 만들어가지고 스물네 살에 회사를 팔아. 그리고 부인이랑 함께 지금은 이제, 어, 걔가 이제 서른한두 살 정도 됐는데 부인하고 아들 두 명하고 세계여행하면서 사는 거지. 근데 다 사십 대에 정년퇴직하고 배를 사가지고, 어, 세계여행하는 사람, 그 뭐 오십 대에 한 사람, 그런 사람 너무너무 많이 봤어요. 진짜 일을 열심히 하고 내가 내 인생에 딱 목표치까지 하고 나는 떠나겠다 이런 목표를 가지고 한 사람들이 굉장히 굉장히 많아요.
음.
세 번째는 이제 아까 절대 모, 모험적인 투자는 하지 말아라.
음.
모험적인 투자 절대 하지 말아라. 아, 모 아니면 도가 아니다. 우리는 어, 오징어 게임이 아니란 말이야. 우리 인생은 정말 똑똑하게 생각해가지고 어, 똑똑하게 장기전으로 내가 성장하겠다라는 것이 가장 중요해.
음.
아무리 큰 성공한 사람도 성장이 멈춰 있을 때 불행하고, 아무리 가난한 켈리도 어, 그 순간부터 성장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면 희망이 보이고, 그러니까 성장이 행복이라고 생각하고, 어, 도전하고 성장하고, 그리고 거기서 배우고 실패해서 배우고 그러면서 성공을 이루어간다고 생각을 어, 하셔라.
음.
네 번째가 이제 지출과 투자. 그러니까 사람들이 지출과 투자를 너무 헷갈려 하시는 경우 있는데, 아주 클리어하게 어, 어떤 거는 투자고 어떤 거는 지출인데, 저도 옛날에는 돈이 없을 때는 막 명품도 사고 싶고 막 이랬어서 그게 내 자존감을 채워주고 그게 난 줄 알았는데, 지금은 진짜 저희 엄마가 제발 너는 옷 좀 사 입어라.
음. 음.
옷을 사 입고 뭐 진짜 아까 화장품을 사고 명품 백을 사고 이런 거는 지출인데, 투자, 그러니까 내가 공부하고, 그리고 또 어떻게 보면 아까 그 컴퓨터 사면 이거는 어, 나한테 도움이 될까? 이거는 투자예요. 투자는 망설이지 말아야 돼요.
음.
왜냐하면 그 투자를 잘하면 시간이 세이브가 되고 그리고 더 잘할 수 있고, 그래서 좋은 노트북이나 좋은 카메라 이제 김짠부님은 사실 때는 망설이지 말고 투자라고 생각하고 이거는 어, 나한테 가, 가져다 줄 거라고 생각하면 하셔야 돼.
음.
특히 이십 대는 어, 번 돈의 어, 대, 어, 대부분이 많은 것을 경험적 투자와 내가, 내가 성장하는 투자에 돈을 쓰셔야 돼. 돈 없어서 책 못 산다고 하지 마시고 줄 치고 막 진짜 정말 좋은, 좋은 그런 진짜 씹어 먹을 마음으로 줄 치고 오리고 붙이고 해가면서 쓰게 책도 좀 사셔 어, 쓰는 게 정말 좋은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는 이제 이십 대는 제가 봤을 때 어, 그러니까 십 대까지는 학교 공부, 세상을 배우고 부모와 학교에서 이제 공부하면서 배우고, 이십 대 때는 누구나 아무리 부자던 아무리 가난하던 돈을 벌어가면서 경험을 쌓아야 돼. 실행력이라고 했잖아, 실행력. 예를 들어서 어떤 직업에 취직하지?
음.
어, 이러면서 이제 취직하기 위해서 사이트를 검색하고 뭐 공부하는데 몇 달씩 또는 몇 년씩 쓰시는 분들이 있는데, 지금 할 수 있는 돈벌이를 하십시오. 지금 할 수 있는 청소부라도 좋고 편의점의 아르바이트라도 좋고 쿠팡의 배달맨이라도 좋은데 이런 걸 하면서 생각을 해야 돼. 어, 어떤 분들은 진짜 운동할 거야 하면서 어떤 운동하지 몇 달씩 생각하다가 흐지부지 되는 사람도 너무 많은데, 걸으면서 무슨 운동할까?
아. 아.
운동하면서 운동 생각해야 돼.
아.
돈 벌면서 돈 버는 방법을 생각해야 되는데, 지금 내가 다니는 직장이 꿈의 직장이 아니라고 해도 지금 하고 있는 거에 최고치를 좀 찍어봐라. 내가 꿈이 있어서 꿈에 다시 꾸고 걸로 올라타면은 괜찮은데, 지금 하는 일을 계속하면서 이건 내가 할 일이 아니야. 설거지를 하면서 이건 내가 할 일이 아니야. 나는 대기업에서 마케팅할 사람이고 나는 진짜 대기업에 가가지고 기획실에서 일할 사람이라고 생각하면서 지금 하는 청소를 대충 하시는 분은 대기업에 갈 기회도 안 오고 간다 해도 아 이것도 내 꿈이 아닌가 미안. 대기업 다니는 사람들 많은 사람이 꿈의 직장이라고 생각하고 들어갔는데 아니라고 생각하는 사람 너무 많아요. 지금 제가 저는 기업 강연 같은 데 많이 가는데, 당신이 지금 하는 일을 꿈이라고 생각하는 사람 손 들어보면 진짜 많잖아요.
음.
몇 퍼센트 안 되는데, 근데 처음에 들어갈 때는 너무 좋아했을 거란 말이지.
음.
좋아해서 갔는데 하다 보니까 아 이건 내 일이 아닌가 봐. 이게 잠재의식 때문에 그래. 잠재의식이 하루에서 하루에 이만에서 육만 가지 생각을 따따따따따 내가 원하든 원하지 않든 생각을 올려 보내줬는데 흐지부지가 되는 거야.
어.
내, 내가 먹었던 마음을 옛날에 그, 어, 내가 꿈이라고 생각하고 좋아했던 그 마음을 잊어버리고 지금은 그냥 어쩔 수 없이 돈 버는 것 때문에 일을 하는 것처럼 생각을 해서 대충 하는 사람들은 어, 정말 안 되고, 또 무엇인가를 하나 제대로 잘해본 사람이 나중에 어, 다른 일을 잘할 가능성이 크.
음. 아.
저는 이 세계적 기업을 만들게 된 그게 공장에서 옛날에 와이셔츠 공장에서 일을 할 때 어, 저는 이렇게, 이렇게 와이셔츠가 분할이 돼 있어요. 한 사람이 와이셔츠를 다 만드는 게 아니라 어떤 사람은 김만 만들고 어떤 사람은 소매만 만드는데, 어떻게 하면 일 초를 줄일까, 일 초를 줄일까, 어떻게 하면 내가 더 잘하고 이, 이 라인이 더 빨리 불량 없이 잘할까, 이걸 제가 계속 생각을 했었어요, 고등학교 때.
음. 어.
근데 그게 제가 이제 그 초밥 아카데미 회사를 만들었어요. 아카데미를 계속 연구하고 만들었거든요. 초밥 자르는 것부터 시작, 칼 어떻게 잡고 연은 어떻게 자르고 막 참치 분야는 어떻게 하고 계속 연구했던 게 그때 그 정신에서 나온 거예요.
어.
그때 내가 공장 일은 내일이 아니라 대충 하고, 어, 이 일은 내일인가 대, 대략 하겠다. 일단 실행력도 떨어지고 체력도 떨어지고 이 생각 근육이 떨어져서 하다 마라. 대충 하다 마라.
음.
왜 거기서 더 잘할 생각을 못했겠어. 저는 더 잘하려고 더 잘하려고 계속 지금도 노력하고 저를 닮아서 우리 직원들이 어, 똑같이 그렇게 노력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십 대 때는 진짜 다양한 경험을 돈 벌어가면서 해라.
김짠부.